라스팔마스에도 이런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 어, 마시라고 해드리는 겁니다. 세요안녕십시오 yeah, we decide h uh, cooking. Mm -hmm. So you and me is the group. Okay. Yeah. So today. Did you already have a birthday? Yeah. Now now yeah. So one day, one day change. So one day, two, two times cooking Yeah. The late morning and all the today is my turn, our turn. So today's menu is tomato. X2. Okay, that <laughs> sounds good. I saw the phone. 하세요? 저 어제 머리 깎았는데 아무도 모시네요 <laughs> 아무도 몰라. 준정이 옆 신저 옆에 있었는데 준정이도 몰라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아놓고 있겠죠. 사실 저도 깎은 것으로 아직 못 봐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들어가요. 들어가요. 뭐 할지 한 개도 모르니까. 토마토 계란탕. 아뭐좀 비주얼을 죽이잖아요. 우리가 <laughs> 미연이, 미연이 걔가 이 요리에 반했잖아요. <laughs> 또 해달라고 그래서 한번더 해줬잖아요.

Yeah, this is Korean uh, spicy sauce. Mm -hmm. Yeah, you can. Okay, now. <laughs> <laughs> it takes some time. Not hot. Yeah. <웃음> 맛있는데? <웃음> 네, 맛있어요 괜찮지? 어, 아, 맛있는데? 마늘을 안 넣었어 그런데도 맛있어 아주 간단한 맛이에요 다행이네요 첫 음식은 맛있게 먹어서 뭔들 안 맛있겠어요 지금? <laughs> 먹을 게 없는데 뭐 이거 밖에 선택의 여지가 없는데 뭐 <laughs> 브라디야 맛있어? 맛있어 Idea. What do we cook? cook. Okay. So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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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soup? Sure. Soup. <laughs> <laughs> Saying something about soup, but I don't know what Have kind some of soup. Is <laughs> it uh, Polish soup? No. <laughs> I like Polish soup too. Pretty nice. Uh, what kind of menu do you make? Pasta with vegetables, fried vegetables, and some sauce. Ah, so vegetable sauce? With, with pasta. Wow. Fried vegetables with sauce and <laughs> pasta. Wow. Maybe tuna? 아, 메이 되나? 와, 맵이 되나? 기대되네요. 지금까지 국밥만 먹다가. 파스타 우리 가끔 먹어요, 그 그렇죠? 네. 우리, 저기, 친구들이 만든 거하고 맛을 비교해보시겠네요. 아? 어떤 맛인지. 비비콜. 야채볶음에, 야채볶음에 파스타 요리한답니다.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요. <laughs> 뭘 봐서. 일단은 음. 양파 써는데 음. 20분 째 걸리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잘하는 것 같아요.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그냥 소시지도 하나도 안 들어가고 고기도 한, 한 개도 안 들어가서. 저이맛이좀 안말할 수 있으니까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저 친구 만드는데, 어? 생각보다 냄새도 괜찮고. 어 그래? 맛이 중요하잖아. 아직까지 맛은 잘. 냄새는 아... 늘 좋았잖아. 네, 네, <laughs> 냄새는 늘. <소이> 소스. 이 소스? 이거, 종우 요리 선수라 네? 나 본받 안는 거만. 그래? 다 지금도 요리 음, 선수라, 저... 나 냄새 맡고 보들니 금방 팍을 하는데요. 요리 좀할줄 알아본데? <laughs> 얘. 켁. 맛있어요. I hope so. 괜찮으시? <laughs> 맛있어요?

네 밥먹자 <laughs> 저 내가 받아줄게 응, 올라가, 네. 올라, 올라가서 받아 비주얼이 좋은데요? 색깔이 일단 여러가지 색깔이 있어서 그 나는 물에 는줄 알았잖아 오 괜찮아요? 이상해 약간 저기와 미숫가루 비슷해 콩가루같이 약간 콩가루 냄새도 똑같네요 거의 똑같네 예 e a o v this taste. You have s yeah? Yeah. i m i l o v e it. Wow. I can have a lot of mm -hmm. it. 가루스이 <laughs> 진짜 콩가루네요 <laughs> 굉장히 비슷한 맛이에요. 예, d e l i c i o u 태완이 거는 토마토 베이스. 이건 참치 베이스네요. 맛이 좀 다릅니다. 음, 맛은 괜찮은 것 같아요. 주영씨 어때요 맛이? <laughs> 여기서 파이티 많이 먹어봤는데 좀새로 새로운 맛 같아요. 토마토를 넣게 넣는데 참치 맛이 더 많이 나는 거. <laughs> 미숙한 거니까 좀 맛이 좀 뭐랄까. 겠다어 그. 아, you have coffee. You can go. with yeah. the yeah. 음, mm. 아 물에 타서 먹고 우유에 타서 먹고 했었대. 나보고 사자 저거 사자고 계속 강조를 하더라고 그래서 산 거야. 음. 대충 설명 들어보니까. 아, 우리나라 미숫가루기구나그런데 콩가루네 콩가루보니까 <목소리> <목소리> <목소리>